자, 차관님, 혹시 남편이 태광산업 임원입니까?
네, 예.
이번에 태광그룹 회장 이호진 회장이 사면됐죠.
복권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이호진 회장의 복권이 서민경제 살리기랑 관련이 있습니까?
이 사안은 제가 공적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이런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심의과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회피를 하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적절하게 답변하는 것 제가 그 과정에 있어서 회피하였다고 말씀드리고요.
회피하고 자퇴장 하셨습니까?
그 과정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사면 아시다시피 절차나 네.
회피하고 혹시 자리에 계속 앉아 계셨습니까? 나중에 추가로 여쭤보겠습니다. 남편 사장님 사면하는 일이기 때문에 특히나 차관님, 장관 대신에 회의를 주재하실 수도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현장에 계시지 않았어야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해충돌 방지법 이런 거를 사전에 제가 이건 제가 사실은 이해충돌 관련자가 아닙니다. 근데 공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회피를 하였고 이에 일체 관여한 바 없습니다.
자, 제가 끝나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이 이호진 회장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고 계시죠?
제가 일체 관여한 바 없습니다. 이건 저에게 질문하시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호진 장관님께 좀 질문하겠습니다. 이분이 서민경제 살리기랑 관련이 없습니다. 제가 봐도. 이분이 2022년 12월 달에 또 12조 원 투자해서 7,000명 신규 고용하겠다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태광그룹의 4대 주주인 트러스톤 자산운용 자체에서도 이거 공수표일 거다. 자금 조달 계획 투자처도 없고 투자 계획도 기존의 것도 제대로 이행 안 했다라고 했고요. 실제로 올해 8월 9일 날 금융정의연대라는 사회단체에서 작년에 그거 공수표였다. 고용 창출은커녕 공장 폐쇄하고 수백 명 임직원 감원했다. 이런 사람을 복권해줘가지고 어떤 서민경제를 살릴 수 있다는 건지 정말 납득이 안 되고요.
위원님, 사면이라는 것은 어차피 사법적인 죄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복권이라든가 감형을 해주는 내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식의 논리는 하나하나씩 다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위원님이 말씀하신 논리가 틀리다는 취지는 아닌데요. 반대 논리도 있고 이건 사법적인 작용이 아니기 때문에 절차에 따라서 대통령이 사면권을 행사한 것이다라는 말씀 다시 드립니다.
네, 유상범 의원님.